정부가 어제 올 하반기 시행되는 3기 신도시 등 수도권 3만 가구의 사전 청약 물량을 발표했는데요. 사전 청약 대상 지역의 분위기는 어떤지 채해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전 청약 제도를 통해 내년까지 총 6만 2천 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올해는 7월과 10월, 11월, 12월 4차례에 걸쳐 총 3만 호를 공급하겠습니다.
7월 3기 신도시인 인천 계양과 위례 신도시 등 5곳에 대한 사전 청약을 시작으로 10월 부천 원종과 남양 주황숙 2 등 모두 11곳에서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이어 11월 하남교산과 과천주암 등 4곳, 12월 동작구 수방사 등 모두 10곳에서 사전 청약이 진행됩니다. 전체 물량의 절반가량인 14,000세대는 신혼희망타운으로 공급됩니다. 사전 청약 대상지 가운데 유일하게 서울에 있는 동작구 수방사 인근에는 신혼희망타운 200세대가 예정돼 있습니다. 사전 청약을 통해 공급 시기를 1, 2년 앞당길 수 있는 만큼 집값 안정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하반기가 돼도 금액이 그렇게 좀 덜 올라갈 여지가 있죠. 오래된 아파트에 대해서. 젊은 사람들은 새 아파트를 가고 지금 거의 이 매매를 주도하시는 분들이 한 30대였잖아요.
또 신혼희망타운이 공급돼 자녀들의 집값 걱정을 덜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았습니다.
제 자식과 손주를 생각하더라도 이러한 부지가 그냥 있느니 개발이 돼서 조금이나마 좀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죠. 직장 생활을 해서 평생 동안 모아도 아파트 25평에 30평짜리를 산다는 게 좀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올 7월 가장 먼저 1,100세대에 대한 사전 청약이 시작되는 인천 계양 지역 주민들 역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여기를 사는데 제가 이제 자녀가 셋이다 보니까 다 출가할 아이들이에요. 애들이 서울로 직장을 다니더라도 일단 거리가 가깝고 좋잖아요. 그래서 기대가 진짜 가지고 있어요. 공산도 가서 물어보고 그래. 어떻게 했으면 그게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더 좋을까? 어? 혹여 행여라도 저걸 놓치면은 애들이 또 어디로 갈까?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10월 2차 청약이 예정된 부천 원종지구는 사전 청약의 영향으로 전월세 물량이 줄었습니다.
일부러 서울에서 이쪽으로 전입해오는 고객들이 상당 부분이 많이 있고, 젊은 층들은 집을 살 수 있는 능력도 되는데 오히려 청약을 활용해서 대장 신도시에 당첨을 노리고 전세입자나 월세입자로 살고 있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매물이 지금 거의 없다시피 하고.
사전 청약에 대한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집값을 안정시키고 물량 공급을 앞당겨 주택난을 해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채해원입니다.